네, 이어서 행정규칙의 의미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어, 저희가 다루고 있는 것은 행정입법의 한 종류로서 행정규칙을 보고 있는 겁니다. 행정규칙은 어, 국민에게 대외적 구속력, 그러니까 법규적 효력을 가지지 않는 일반적 추상적 규율입니다. 그래서 행정조직 내부에서만 어, 하는 거죠. 이, 이 대외적, 대내적이라는 그 의미 자체가 지금 현재 행정입법의 한 종류로서 행정규칙을 만든 거잖아요. 어쨌든 행정이 만든 거기 때문에 어, 행정기관이 만든 거라서 행정기관 스스로, 그리고 자기의 그 하급 행정기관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각 행정기관에 소속되어 있는 공무원들이 있을 것이고요. 그래서 행정조직 내부에서는, 행정조직 내부에서는 그 의미를 갖는데 밖으로 나가서 국민 또는 어, 재판 과정에서 법원이나 국민에게 효력을 가지는지 여부를 가지고 이제 저희가 구별을 합니다. 그래서 법규 명령은 그게 되는 거였고, 되는 거였고, 행정규칙은 그게 안 되는 거. 예. 문제는 이제 행정규칙을 어떻게 통제할 것인가 하다 보면 이, 이 문제가 좀 어려워지는 것이, 행정규칙이 이런 법규적 효력을 가지면 안 되는데, 대외적 구속력을 가지면 안 되는데 어, 가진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경우들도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런 경우에 있어서도 이걸 어떻게 통제할 것인지. 법규 명령이라고 한다고 하면 예, 이런 헌법소원 심판 제도라든지 아니면 구체적 구범 통제 방법으로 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게 좀 쉽지 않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오십오 페이지 관련된 내용 보시면 법원에 의한 통제랑 헌법재판소에 의한 통제가 쉽지 않습니다. 그냥 행정규칙 그대로라 본다고 하면 그 자체로 국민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 것도 아니고, 예, 재판 과정에서 법원의 어떤 그 법원성을 가지는 것도 아닌데, 예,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제 이걸 어떻게 통제할 것인지에 대한 문제들이 이제 어, 나오게 되는데요. 최근에 와서는 이런 행정규칙이 이제 법규 명령처럼 볼 수 있을지, 또 법규 명령으로 되어 있는 형식을 행정규칙과 같이 유사하게 법규적 효력이 없다고 볼 수 있을지에 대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문제가 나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또 어려우실 것 같아가지고, 지금 저희가 다시 돌아보면 오늘 행정작용에 관련된 얘기를 하면서 현재 행정입법을 얘기하고 있고 법규 명령과 행정규칙을 좀 구별하는 이제 하면서 예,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법규 명령은 의미가 있고 행정규칙은 의미가 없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 본다고 하면 여기는 법규 명령은 O, 행정규칙은 X, 법규 명령은 O, 행정규칙은 X. 법규 명령이 O라는 얘기는 국민에게 효력을 미친다는 거, 행정규칙은 행정 내부에만 미친다는 거. 예, 그것까지는 이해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하다 보면 이렇게 나눠진 분류가 왔다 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이제 그런 그 변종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사실은 이제 굉장히 행정법에서도 어려운 문제이고요.
헌법에서도 되게 좀 이렇게 관심 있게 봐야 되는 문제인 거죠. 사실 행정법 공부를 나중에 따로 하실 때도 어, 이 법규 명령과 행정규칙에 관련된 문제는 헌법적인 마인드로 조망을 해야지만 어, 이 모든 문제를 이해할 수 있는데, 예, 기왕 여기까지 페이지를 찾아와 다시 돌아온 김에 본다고 하면 요 두 개만 좁게 보면 절대 이해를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 행정입법으로 가지치고 내려온 법규 명령과 행정규칙이 양자만 딱 그 좁게 좁게 여기 요것만 보면서는 이해가 안 되고요. 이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이 행정입법이잖아요. 행정입법은 법률은 아니잖아요. 예, 헌법에 따라서 국회에서 만든 법률은 아니기 때문에 설령 행정규칙이 법규 명령처럼 나름의 이제 그 대외적 효력을 가지는 경우가 생긴다고 하더라도 법률은 아니잖아요. 법률은. 예, 그렇기 때문에 법률은 아니다라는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테마. 그리고 또 하다 보면 법규 명령 형태로 들어가 있는데 행정규칙처럼 이제 아 이거 의미 없어라고 이제 애써 무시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는데, 그건 또 왜 그러느냐. 요 법률에서 예, 요 법률에서 나름의 이제 그 위임의 형식을 좀 한정했다든지, 아니면 이 법률에서 어, 행정청으로 하여금, 행정기관으로 하여금 특별한 요 행정처분을 발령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했는데, 권한을 부여했는데 그게 혹시 재량을 부여했는데 법률에서 정한 그 재량을 스스로 옥죄는 것이 가능한 건지, 네, 이렇게 이렇게 말씀드리면 참 사실 굉장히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지금 제가 그 뭐 강조드리고 싶은 얘기는 요 두 개만 가, 봐가지고서는 절대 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걸 이해하기 쉽지 않고, 요런 이 법률, 예, 가지치고 내려온다고 하면 삼권 분립에서 이 법률, 또 이 법률에서 또 행정기관에게 행정처분할 수 있는 권한을 재량을 부여했는데, 아니면 또 행정입법의 형식을 제한해놨는데, 그걸 어디서 했다고요? 법률에서. 법률에서 그렇게 뭔가, 뭔가 작업을 던져놨는데 그거를 무시하면서 여기 법규명령 행정규칙에서 뭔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을 때 문제들 있잖아요. 예, 그거랑 같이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보다 보면 법규명령 행정규칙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경우들이 발생하지만, 사실 그거는 좀 더 거시적으로, 거시적으로 이 헌법 체계 내에서의 요 거시적인 거를 좀 바라봐야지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을 때 문제들을 좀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 예, 뭐 요, 요 영상만 가지고 그걸 이해하면 너무 좋을 텐데 좀 어렵, 어려우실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이제 그렇게 감으로만, 감으로만 아 뭔가 이게 좀 전반적으로 조망을 해야 되는구나 라는 정도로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지금은 뭐냐면, 어, 법규 명령으로, 그러니까 국민에게 효력을 미칠 만한 내용으로 정해야 될 내용들을 형식을 행정규칙 형식으로 하면 안 되잖아요. 행정규칙은 행정조직 내부에만 미치는 거니까. 예, 그래서 이게 위임하는 것이 가능한가? 예, 특별한 제한이 없으면 가능은 하지만, 예, 가능은 하지만, 어, 그게 이제 그 국민에게 효력을 가지는 그 의미를, 어, 상위 법령과, 예, 결합해서 대외적 구속력 법규 명령서 효력을 가진다는 요런 형태로 이제 그 표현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된다고 하더라도 그런 법규적 효력을 갖고 있는 법규 명령처럼 보이는 행정규칙이 발생되더라도 하더라도 법규 명령에서의 논의와 그대로 연결되기 때문에 수권 범위 내여야 되고, 그리고 이제 포괄 위임은 금지되고 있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다툼이 있다고 하면 법원의 구체적 구형 통제라든지 헌법재판소의 헌법소원 심판의 형태로 다툴 수 있는 거. 이거 관련해서 최근에 이제 그 나와 있는 헌법재판소 결정 한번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비교적 최근에 나온 건데요. 어, 천천히 보시면 대한변호사협회 관련돼서 협회에서 변호사 광고에 관한 규정을 이제 의결했다고 합니다. 그 광고의 규정에 따라서 그거에 이제 소속되어 있는 이제 회원들, 변호사들의 어떤 나름 이제 기본권이 제한되는 측면도 없잖아 있고, 그거와 이제 같이 연결되는 이제 사기업체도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었을 텐데, 변호사 광고에 관한 규제에 관련돼서 이게 지금 헌법재판소니까 헌법재판소면 요 헌법소원 심판이 가능하냐 마냐 요 문제를 고민해야 되는 거잖아요. 요, 요 헌법재판소의 헌법소원 심판. 근데 이게 행정규칙이라고 하면 그냥 일반적인 행정규칙에 불과하다고 하면 안 될 거란 말이에요. 안 될 거. 헌법소원 심판 대상이 될 수 없을 거라고 봤어야 되는 건데, 이거를 된다고 보려고 하면 법규 명령처럼 봐야 되거든요. 어떻게 봤냐면 이 사건 규정, 그러니까 변호사협회 변호사 광고에 관한 규정은 변호사 법, 법률에서 정한 명시적 위임에 따라서 변호사 광고에 관한 규제를 시행하는 데 필요한 구체적 사항을 정한 것이다. 그래서 그 제정 형식이 법규 명령은 아니다. 대통령령, 총리령, 부령 형식으로 간 것은 아니지만 어, 상위법령의 위임 한계를 벗어나지 않는 한, 이거는 이제 원래 법규 명령이면 지켜야 되는 거잖아요. 상위법령과 결합해서 대외적인 구속력을 가진다. 규범으로 기능하게 된다. 그래서 단순히 변협 내부 기준이라거나 사법적 성질을 지는 것이 아니라 수권 법률인 변호사법, 상위법과 결합해서 대외적 구속력을 가지기 때문에 공권력 행사의 행상이 되, 되니까, 공권력 행사가 되니까 헌법소원 심판의 대상이 된다. 예, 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행정규칙인데, 행정규칙인데 상위법령의 위임을 맡아서, 물론 이제 변협이 어떤 일반적인 행정기관의 모습은 아니긴 하지만 어, 그 내용에 그 관해서는 변호사 광고 규정에 관련돼 있어서는 상위법에 위임해서 야, 이 내용 정하라고 했기 때문에 어찌됐든 간에 법규 명령의 형식은 아니었지만 예, 변호사법에 따라서 상위법령과 결합해서 예, 내용을 저는 공권력 행사에 해당한다라는 식으로 해서 나온 판결이 있다는 거, 예, 결정내가 있다는 거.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아까 잠깐 나왔던 재량 비슷한데요. 예, 법규 법률에서 행정청에게 재량을 부여했습니다. 재량을 부여한 이 얘기는 어쨌든 그 법 위반 상황이라든지 어떤 그 여러 가지 그 당시의 사정들을 종합적으로 고찰해서 종합적으로 고찰해서 어, 잠시만요. 이거 저 카톡 무음으로 좀 해놓고, 네, 지금 다시 돌아와서 법규 명령 형태로 가면 안 돼. 좀 부적절한 거거든요. 왜냐하면 그 얘기인즉슨 재량을 부여했기 때문에, 재량을 부여했다면 그때그때 사정을 따져보고서 해야 되는 건데, 그거를 재량 행사하기 싫어서 그냥 이렇게 엑셀표 만들어가지고 알고리즘 넣어가지고 그냥 딱 값을 빼낸다고 하면 이게 지금 이게 마땅하냐, 그 얘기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기본적으로 행정 내부에서 스스로 좀 약간 가이드라인처럼 좀 참고할 내용에 불과한 내용들을, 예, 그거를 그냥 좀 strict하게 법규 명령, 그러니까 시행령, 시행규칙, 그러니까 대통령령, 총리령, 부령에 별표 형태로 넣었을 때 어떻게 할 것인지, 예, 했을 때에 있어서는 아, 약간 이제 유연하게 해석될 필요가 있거든요. 너무 법규 명령으로 봐서 어, strict하게 볼 필요는 없다. 그 내용인즉슨 행정처분을 함에 있어서 특히 이제 여-, 이런 행정처분은 이제 주로 이제 하명 형태의 제재적 처분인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위반, 법 위반 상황을 보고, 어, 그 여러 가지 전후의 사정, 이거 예를 들면 같은 잘못이긴 하지만 좀 약간 그 여지를 좀 고려해 줄 만한 그, 사-, 그 전후 맥락을 좀 고려할 만한 사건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사건들까지 좀 고려해서 적절하게 했어야 되는 건데, 그런 거 없이 아, 나는 좀 그렇게 쓰면 머리가 너무 아프다, 그냥 표 만들어가지고 그때그때 그냥 기계적으로 넣겠다라고 하는 것이 가능한 것인가. 근데 그거를 원래 그런 기준들 만들어 놓다고 하더라도 행정 내부에서만 스스로만 좀 약간 참고하는 것이지, 이걸 법규 명령 형태로 넣게 되면 국민에게 효력을 미치고 또 법원에 이제 그 또 재판 규범으로서 작용하게 되는 거니까, 나온 행정 처분의 그 요, 요걸 다투는, 요 파란색 걸 다투는 소송에서 사실은 이제 재량권을 타는 남용에 관련된 부분을 다투기가 굉장히 좁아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행정 규칙으로 봐야지 유리한 건데 문제는 법규 명령으로 들어갔잖아요. 예, 그랬을 때 어찌든 판례는 어, 최대한, 어, 완곡하게 얘기해서 그걸 행정 규칙으로 보거나 아니면 설령 법규 명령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야, 거기에 이하가 빠져있다. 너가 만들어진 표에 예를 들면 사억 원, 뭐 육억 원, 십억 원 적혀 있는데 어, 십억 원 이하가 빠져있기 때문에 이하가 있으면 뭡니까? 이하가 있으면 깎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 이게 그게 이제 요 내용인데, 마찬가지로 요것도 요 유튜브 영상 요것만 가지고선 잘 이해가 안 돼. 약간 이제 그 이게 무슨 말인가 싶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건 행정법 시간에 또 자세하게 다루어야 될 내용이긴 한데, 그냥 이제 지금 이제 헌법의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 헌법의 입장에서는 아, 일단은 헌법 아래 입법, 행정, 사법에서 오늘은 행정작용에 관련된 중에서 지금 행정입법을 다루고 있고, 그거 중에서 법규명령, 행정규칙 두 개를 구별하는 걸 하고 있는데, 행정법 시간에 요거 두 개만 막 좁게만 보긴 하지만, 어, 나름의 요 문제에서 이게 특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예, 그런 여지들에 대한 문제는 사실 요런 법률, 국회에서 만든 법률이라든지 아니면 그 법률에서 행정처분에 관련돼서 어떻게 하라고 정하고 있, 있었다든지 라고 하는 부분들까지 합쳐서 약간 거시적으로 바라봐야지만 아, 이런 문제들을 좀 이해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 정도만 마음에 담아두시면 좀 소기의 목적을 달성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이제 행정처분, 행정행위에 관련된 문제인 것인데요. 뭐 사실 행정행위, 행정처분은 어, 사실 행위랑 좀 구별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사실 아까 보면 법규 명령과 행정규칙의 구별과 좀 유사한 측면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행정행위는 국민에게 의미가 있는 거고요. 사실행위는 국민에게 의미가 없는 거. 예, 물론 이제 하다 보면 사실행위도 의미가 있을 수 있겠지만, 예, 결론적으로 있을 수 있겠지만, 어, 기본적으로는 행정행위는 의미가 있고 사실행위는 의미가 없다. 이거를 이제 행정법 시간에는 굉장히 중요하게 어, 받아들입니다. 하다 보면 어, 사실행위랑 좀 행정행위를 싹 이렇게 무자르듯이 자를 수 없는 애매한 영역. 사실행위 의미가 없어야 되지만 의미가 있다고 봐야 되는 경우들이 생겨날 수밖에 없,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다 보면 팔, 적극적으로 판례에 의해서 개발되어 있는 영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행정행위의 범위가 넓어지는 거잖아요. 경계가 좀 넓어진다고 본다고 하면 마치 사군 육진, 사군 육진 맞죠? 그 개척하는 것처럼, 예, 개척하는 것처럼 어, 나름의 이제 행정행위로 이제 포섭되는 경역, 영역들이 좀 있다. 아무튼 이 행정행위가 왜 중요하냐, 행정법 시간 행정행위가 왜 중요하냐면 항고소송, 결국 행정소송이 가능하다는 거거든요. 행정소송이 가능하기 때문에 행정소송이 가능하니까 행정처분 중요한 거. 이제 행정행위가, 행정행위 또는 행정처분이 중요하니까 행정소송이 된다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어, 반대로 얘기하면 행정소송을 해야 되니까, 해야 되니까 예, 행정행위로 보는 경우들도 이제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들에 대해서 사실 요 관련된 뭐 소송 요건이라든지 본안 판단 뭐 이런 것들은 어, 행정법 시간에 좀 더 자세히 봐야 되는 내용일 텐데요. 아무튼 이런 소송으로 권리 구제가 가능하다. 행정행위로 보면 유리한 게 권리 구제가 가능하다. 근데 아까 잠깐 봤던 행정입법은 직접 요걸 가지고 행정소송을 가능했던 건 아니었고, 요런 이제 항고소송 관련된 소송을 제기하다가 제기하다가 거기에 적용되는 이제 그 법률 플러스 법규 명령까지는 이제 그 국민에 영향을 미치니까, 예, 그 내용들이 관련되어서 요런 소송을 하면서 동시에 판단할 수 있다. 뭐 이 정도의 의미였던 거여서, 사실 이제 행정법에서는 뭐 행정법 입법도 있지만 요 행정행위를 공부하는 거, 행정처분을 공부하는 것이 뭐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굉장히 의미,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 거기서 이 소송 요건 관련돼서도 예, 처분성이 이제 어, 처분성이라는 게 결국에는 이제 사실행위랑 행정행위 뭐 아니면 행정이랑 다른 이제 행정작용도 구별함에 있어서 처분성 판 처분성을 인정함에 있어서는 이런 어, 여러 가지 이제 논의들이 좀 존재하고 있었던 것이고, 어, 최근에 와서는 이 원고 적격, 원고 적격에 관련돼서 행정의 직접 상대방 외에도 예, 법률상 이익이 있는 제삼자도 확대되고 있는데 이런 법률상 이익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에 있어서도 헌법적인 마인드가 좀 필요할 수 있긴 하겠죠. 예, 뭐 권리보호이익 제소기간은 뭐 행정법 시간에 보시면 되고, 본안 판단에 관련돼서도 법률 유보의 원칙, 법률 우위의 원칙, 어 이거는 사실은 굉장히 헌, 그 저희 헌법에서 나온 내용이죠. 헌법 삼십칠 조 이 항을 보시면 아, 모든 국민의 자유와 권리는 예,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제한할 수 있잖아요. 뭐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사회, 아, 공공복리의 목적에 한정해서 어쨌든 필요한 경우만큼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 삼십칠 조 이 항이 결국에는 이 행정 위법한 행정 행위인지를 따짐에, 위법한 행정 처분이었는지 따짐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 처분을 하긴 했는데 행정청이 법률의 근거가 있어서 있는 거예요. 아, 물론 대부분은 법률의 근거를 갖추고 하고 때문에, 갖추고 하시는 경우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법률 유보의 원칙이 뭐 직접 문제되는 경우는 많지는 않지만 하다 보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게 법률에 딱히 근거는 없었지만 어, 예를 들면 중대한 공익상의 필요에 따라서 행정행위를 뭐 직권 취소한다든지 뭐 이런 경우 같은 경우도 어떻게 정당화할 것인가라는 문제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법률 유보 원칙도 있고, 사실 더 중요하게 다뤄지는 것은 야, 적당하게 그, 그 상황에 비, 맞춰서 합목적성을 좀 결여한 것은 아닌가, 이런 법률 우위 원칙에 관련된 부분들, 특히 이제 요건 재량권 일탈 남용이랑도 많이 연결되는 내용이어가지고 요 법률 우위 원칙은 결국 삼십일 조 이 항, 헌법 삼십일 조 이 항에 있는 내용을 결국에는 이제 구체화해서 판단해서 이게 인정이 되면, 이게 인정이 되면 그건 위법한 행정 처분이 되는 거니까 취소가 되어야 되는 것이고, 거고, 그게 아니게 되면 그냥, 그냥 이제 아쉽긴 하지만 행정 처분의 효력이 이제 계속 유효 적법하게 존속하게 되는 것이겠죠. 관련돼서도 뭐 이 내용을 지금 깊이 있게 이해하실 건 아니고, 아, 행정법 공부할 때도 특히 이런 행정행위, 행정처분을 공부함에 있어서도 헌법적인 마인드가 굉장히 중요하겠구나라는 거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주로 이제 행정행위 관련된, 행정처분에 관련된 내용을 배우실 때는 크게는 이제 하명허가, 하명허가, 그리고 하나 더 하면 이제 확인, 하명허가, 확인 이 세 가지를 되게 굉장히 중요하게 보시면 되긴 하거든요. 확인적 행정이가 최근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중요한데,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하명허가, 명령을 하거나 시키거나 시키거나 허가. 물론 하다 보면 요 하명이 명령이 이제 법규 명령으로서의 명령, 그러니까 이제 행정 입법으로서의 명령이랑 굉장히 용어가 헷갈리긴 하거든요. 그래서 헷갈리긴 해서 제가 특별히 좀 구별하면 이제 하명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긴 한데, 아, 사실 뭐 그 기본적인 법률에서 어떤 그 의무를 설정하고 하는 경우라고 하면 기본적인 속성이 국민 뭐 따르라고 하는 거니까 따라라 라고 한다고 하면 사실 이제 그 명령이 들어갈 수밖에 없긴 하잖아요. 그래서 이걸 제가 좀 우리나라에서는 이거에 관련된 논의를 찾아볼 수가 없어서 이제 외국 미국이나 관련된 걸 찾아보면 사실 미국에서도 다 그런 요런 명령적인 형태는 오더라고 쓰더라고요. 오더라고 쓰고 있기 때문에 오더가 이제 그 법규적 의미로 쓸 때도 있고 이렇게 이제 직접적인 행정 행위, 행정 처분의 의미로 쓸 때도 있어서 아, 용어 사용이 좀 약간 좀 아쉽긴 하지만 헷갈리긴 하지만 그래도 좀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는 용어를 좀 눈에 익숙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허가는 제가 아마 헌법 시간에도 얘기를 했었을 것인데 어, 그 중에서도 허가, 명령은 바로 시키는 거니까 하명을 시키는 거잖아요. 예, 지금 뭐 하세요, 뭐 돈 내세요, 아니면 그거 하지 마세요, 철거하세요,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그냥 뭐 나오기 때문에 이 하명은 어렵지가 않거든요. 딱 보면 직관적으로 이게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할 수 있는데 허가는 그게 아닐 수 있다. 그래서 사실은 행정법 시간에서도 제일 어려운 내용, 그러니까 따져본다고 하면 표, 표, 어, 여기는, 여기는 제가 표를 안 넣었네요. 자, 이게 앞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저 행정처분 얘기하고 있었던 거잖아요. 왜 행정처분이 중요한지 여부는 재판이 가능하니까. 물론 행정처분, 행정행위가 중요하니까 재판이 가능하다고 볼 수도 있지만 재판을 해야 되니까 행정처분을 보는 경우도 뭐 없지 않아 있긴 있습니다. 아무튼 행정처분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면서 지금 슬라이드 막 앞으로 넘어왔던 건데, 행정처분 중에서 이런 하명, 하명은 좀 쉬운데 어려운 건 허가다. 그래서 사실 행정법을 공부함에 있어서는 요 행정처분을 공부하는 게 팔 할이면 그 중에서 어려운 게 한 절반 이상은 허가인 것 같습니다. 허가, 허가가 진짜 어려운 내용이고, 허가를 완벽하게 숙지하게 되면 행정법은 어느 정도 손에 잡히는 형태가 될 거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다시 또 이렇게 뒤로 쑥 넘어와서 여기 보신다고 하면 허가의 핵심은 뭐냐면 금지를 해제해 주는 거, 허용해 주는 거예요. 이 금지는 누가 했냐? 법률에서 금지를 시켰을 거 아닙니까? 야, 운전하지 마. 어, 하지만 면허 시험을 통과하면 운전하게 해줄게. 야, 아무나, 아무나 의료행위 같은 거 하지 마. 어, 의사 시험 통과하면, 의사 면허를 갖추게 되면 의료행위 할 수 있게 해줄게. 야, 이해하시겠죠? 야, 아무나 <laughs> 건축하지 마. 어, 건축 허가를 받으면 너 건축할 수 있어. 이런 거잖아요. 이제 금지가, 금지는 어디서 있냐면 일반적으로 법률에서, 법률에서 금지를 시키고 있고, 그거를 이제 회복시켜 주는 거죠. 허가를 받으면, 이 관청의 허가를 받으면, 허락을 받으면 그제서 할 수 있는 거니까, 국민의 입장에서라 본다고 하면 당장 지금 뭐 허가를 받기 전에는 할 수가 없잖아요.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빨리 허락을 받아야지만 내가 원하는 목적을 이룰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제 허가의 과정 중에서 허가가 묵히는 경우도 있어요. 허가를 빨리 해줘야 되는데, 지금 빨리 당장 건물을 올리고 당장 빨리 해야 되는데 허가 심사를 묵히고 있는지, 아니면 그리고 내가 확인했는데 도대체 언제 허가를 받는지 알 수 없을 수도 있잖아요. 애매한 허가 기준이 굉장히 애매해가지고 심사를 계속 오래 돌린다든지.
예, 그리고 이제 나는 아무런 모든 요건을 다 갖췄는데, 기준 다 갖췄는데 갑자기 허가를 거부해버리면 유캔이 안 되잖아요. 유캔 그냥 계속 must not이잖아요. 그러니까 안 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문제. 그리고 허가를 받아서 아싸 하면서 이제 허가를 받았으니까 이제 하려고 하는데, 야, 내가 생각 잘못했다. 허가에 대해서 어, 줬던 거를 뺐다든지 직권 취소나 뭐 철회 형태로 준 걸 뺏어가면 더 그렇잖아요. 아이스크림 손에 쥐고 있는데 다시 뺏어가면 얼마나 애기가 왕 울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뺏어가는 거. 주긴 주는데 조건을 막 닥치닥치 붙어가지고 이것도 해줘, 저것도 해줘, 저것도 하고 언제까지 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허가를 하긴 하는데 <laughs> 유캔이긴 한데 뭔가 닥치닥치 뒤에 이제 뭐가 붙어 있으면 그것도 이제 많이 화가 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허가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헌법, 아니, 헌법이 아니라 행정법에서. 근데 요런 허가의 의미를 마찬가지로 그냥 행정법적 시각에서 본다고 하면 그냥 판례나 이런 걸 뭐 그냥 뭐 보고 무입, 그냥 무의판적으로 보긴 하겠지만, 허가제를 좀 더 본질적으로 이해한다고 하면, 아, 이렇게 국민의 어떤 자유권이 금지되다가 해제되는 형태로 가게 되는 것이고, 때에 따라서는 어떤 허가에 있어서는 그게 나름의 하나의 허가를 받는 그 지위 자체가 굉장히 고양된 지위로서 보장되는 경우들이 있을 수도 있고, 또 그런 허가의 전제가 되는 어떤 이 허용되는 행동이 사법적, 예, 민법이나 상법에서 말하는 사법적인 뭐 법률행위를 보충해주는 의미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허가가 어, 활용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고 굉장히 중요하고, 허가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라고 하면 헌법적인 마인드가 필요하다는 거. 어, 이런 허가제가 완화되는 형태, 완화되는 형태가 신고, 물론 이제 항상 모든 신고제가 허가제랑 결부된 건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신고제는 신고제로 존재하고 있으니까 행정법 시간에서 따로 배우긴 하는데, 어떤 경우에 있어서는 허가제랑 신고제가 굉장히 밀접하게 딱 붙어서 생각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보면 신고는 누가 하는 거냐면, 아까 봤지만 허가는, 허가는 국가가 하는 거잖아요. 허가는 관청이 하는 건데 신고는 내가 하는 거잖아요. 신고를. 예, 신고는 국민이 하는 거잖아요. 신고를 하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 있어서는 신고를 하면 어떤 행동들이 허용되는 경우들이 결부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랑 물론 모든 신고제가 뭐 유캔이랑 결부되지 된 거라고 보지 않을 수도 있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제가 헌법에 그 연결되는 고리로서 설명하다 보니까 좀 약간 그좀 잘라서 가져와서 그렇긴 한데 어, 아닐 수도 있긴 하죠. 근데 하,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하지만 요 허가제랑 신고제가 굉장히 밀접하게 붙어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 발견, 많이 발견되고 있다. 그게 이제 주로 규제 완화 형태로 되는 건데, 예전에는 관청의 허가를 받아야 되는 업종이나 아니면 어떤 행동들이 어, 이건 내가 제대로 신고만 제대로 하면 예, 그냥 되는 것으로. 근데 그 신고에서 수리가 결부된다. 수리는 누가 하는 거예요? 받아주는 거니까 받아주는 건 관청이 하는 거잖아요. 예, 허가를 해주는 것도 관청이 하는 거고, 허가를 해주는 것도 관청이 하는 거고, 예, 이걸 받아주는 것도 관청이 하다 보니까 어, 사실은 내가 하는, 내가 하는, 내가 직접 하는 나의 사인의 공법행위로서의 신고가 중요한 건데, 수리가 강조되면 강조될수록 어, 이게 허가랑 무슨 차이가 나지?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
예, 그래서 이제 허가에서는 예, 국민이 신청하긴 하지만 중요한 건 이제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거니까 관청이 하는 건데, 신고제에서는 내가 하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이제 요 수리가 강조되면 강조될수록 어, 수리가 없다고 보는 건 더 좋게 하겠지만, 강조되면 강조될수록 어 이거 허가랑 신고제랑 무슨 사이가 있는 거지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 예를 들면 이게 어떻게 널리 이제 많이 활용되고 있는지 우주개발진흥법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 우주개발진흥법 십일 조 같은 거, 이런 법 처음 보셨겠지만 보시면 발사체 발사하려는 자, 발사하려는 자는 국민이든 뭐 어디 뭐, 뭐 어떤 단체든 하고 싶은 건 일단 기본적으로 국민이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그냥 자유롭게 우주 발사체를 발사하려 뭐, 뭐 그냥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의 허가를 받아야 되죠. 반대로 얘기하면 허가를 받지 않으면 우주 발사체를 발사할 수 없는 거잖아요. 허가를 받아야 된다. 예, 근데 이제 허가를 받은 이후에 경미한 사항 변경하는 경우에는 또 허가를 받을 필요는 있는 거 아니고 알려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예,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님께 어, 알려주기만, 신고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예, 한편 다시 다 들어와서 발사 허가를 받으려면, 발사 허가를 받으려면 예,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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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을 뭐 안전성 분석 보고서, 탑재체 운영 계획서, 손해배상 책임 부담 계획서 등으로 어쨌든 그 계획서 첨부해서 장관님에게 신청. 왜냐하면 장관님이 이걸 허가를 하는 사람인 거잖아요. 그래서 장관님은 발사 허가할 때 여러 가지 적정성, 적정성 하는데 생각해 보시면 이거 우주 발사 사용 목적의 적정성, 발사에 사용되는 우주 발사체 등에 대한 안전관리의 적정성, 예, 재정 부담 부담 능력, 뭐, 정확, 뭐 재정 부담 능력은 어느 정도 기준 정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안전관리가 적정하고 사용 목적이 적정한지는 판단을 해봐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를 어, 이거를 뭐 그 기준을 더 세별해서 구체화해가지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령 행정입법 형태로 정할 수도 있긴 하지만 어, 사실은 이게 언제 하는지 언제 이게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지금이야 이제 빨리 이제 우주발사체가 우주산업을 키워야 되는 거니까 뭐 이런 거에서 이제 그렇게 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어, 만약에 이제 행정이 몽니를 부려버리면 어, 나 이거 적정하지 않은 것 같은데 라고 해버리면 국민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답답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럴, 그럴 때 이런 허가제 굉장히 중요하고, 예, 마찬가지로 여기 할 때 허가를 다 내줄 수도 있지만 필요한 조건 다치다치 붙일 수도 있고, 예, 그리고 이제 어, 변경 신고 관련된 것은 신고를 수리해야 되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아, 신고는 그냥 일반적으로 알려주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수리까지 필요한, 수리까지 한 건데 이 수리를 너무 너무 이제 그 좀 엄격하게 해버리면 어 이거 뭐 신고로 한 의미가 없잖아요. 그냥 허가를 받으라고 했어도 되는 거니까 요런, 요런 것도 같이 연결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 개별적인 법들, 지금의 우주개발진흥법을 하나 예시로 든 거지만 개별적인 어떤 그 법들을 따져가다 보면, 따져가다 보면 이렇게 허가와에 관련된 내용에서 어떤 특정한 좀 경미한 내용들은 신고만 하면 되는 것 정도로 완화하시는 경우들을 볼 수가 있고, 허가제에 있어서도 허가 기준들, 그리고 허가를 냈을 때 이런 부담 붙일 수 있는 거, 조건 같은 거 붙일 수 있는 것들이라든지, 그리고 그 기준들이 아주 명백하게 나와, 아주 정확하고 나오면 좋게, 좋을 텐데 이렇게 약간 애매하게 적정성, 적정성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 나름의 이거에 관련돼서 이제 그 국가가 어 나는 아닌 것 같은데, 나라가 아닌 것 같은데라고 하면 하면 이거를 빨리 발사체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답답할 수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예, 이런 문제까지 합쳐서 그래서 행정법에서 <laughs> 허가가 행정법에서 허가가 굉장히 어렵고 굉장히 또 중요하고 이걸 이해하는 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다. 그리고 이제 그 내용을 조망해서 좀 살펴보려고 한다고 하면 예, 헌법적인 마인드가 필요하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또 바로 이어서 재량행위로 넘어가야 되는데, 아, 지금 보니까 시간이 또 어느 정도 한 이십팔 분 정도가 흘러갔거든요. 그래서 재량은 이 행정행위를 귀속 재량으로 나눈 것이었는데, 아, 시간을 좀 적절히 고려해보면 아, 조금 끊어서 가야 될까요? 재량 여기까지 할 수 있을까? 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 여기서 끊어가지고 다시 재량행위부터는 좀 하고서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